안녕하세요. 인문학 읽는 마케터 야티 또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최근에 읽은 책 레이크록 자서전 사업을 한다는 것, 이 책 소개하려고 어, 영상을 켰고요. 이 책은 사업하는 사람들, 예비 창업주들 꼭 한번 읽어봐야 하는 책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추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모르긴 몰라도 이 책을요, 백종원 씨가 읽었으리라고 저는 추측을 하는 게 있습니다. 이 책 속에서 레이크록이 어, 경쟁 상대되는 레스토랑에 가서 남겨지는 음식들을 살펴본다는 기록이 있거든요. 백종원 씨도 어느 방송에선가 실제로 본인도 트리트먼트를 하러 간 이제 식당들에서 버려지는 음식들을 잘 보라는 이야기를 한 방송을 제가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아마도 그도 식당에서 버려지는 음식들은 소비자들한테 선택을 받지 못한 음식이니까 그 음식을 개선해야 될 필요가 있는 거 아니냐라는 교훈을 주기 위해서 그 멘트를 했던 것 같습니다. 백종원 씨가 실제 책을 쓰기도 했고 방송에서 보여지는 여러 모습들을 봤을 때 평소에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는 사람으로 보여지니 아마도 이 책, 레이크록의 이 책을 읽었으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책을 두 번 읽었어요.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구일 날 읽었고 또 최근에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일 날 두 번째 읽었습니다. 첫 번째 읽었을 때 제가 메모를 해뒀더라고요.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구일 내 생일에 이 책을 다 읽었다. 새롭게 태어나고 싶다라는 글을 써놨어요. 그리고 나서 블로그에도 이 책 읽은 후기를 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천이십오 년 오월 육일 최근에 읽은 건데 두 번째 읽었다. 오 년 전보다 더 새롭다. 성취하려면 실패할 수밖에 없다 라고 제가 써놨습니다. 왜 실패할 수밖에 없다? 실패라는 말 참 부정적이잖아요. 실패 안 하고 싶은데 무언가를 얻으려면, 성취하려면 당연히 실패할 수밖에 없다라고 쓴 걸 보면 저도 어지간히 그간 많이 실패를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첫 번째 사업을 이천십오 년도 가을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는 이 책이 있다는 거 몰랐어요. 그래서, 어, 이 책을 읽지 않았겠죠. 그리고 그때는 사업에 접근한다는 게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해서 사업을 잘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을 하지 못했습니다. 뭐 뒤에 책들이 저렇게 많이 있지만 저 책들을 통해서 교훈을 얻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 첫 번째 사업이 실패할 수밖에 없었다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사업을 하려면 부지런히 공부해야 되고 그 공부의 분야는 제가 인문학 읽는 마케터라고 네이밍을 하기도 했지만 인문학 책을 읽는 것도 중요하고 그리고 그 인문학 속에서 어, 트렌드를 이끌 수 있는 키워드들을 발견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다음에 경제 경영서, 자기계발서 읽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서가에 당당하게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마케팅 관련 서적들도 부지런히 공부해야 돼요. 그 공부하는 과정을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다시 맥도날드만큼의 위대한 기업을 세우고 운영하고 싶은 사람으로서 레이크록의 자서전을 다시 한번 읽고서 초심을 다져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저도 읽고서 좋았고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는 사람이거나 아니면 사업을 하고 있는데 흔들리고 있는 사람이거나 조금 더 내실을 기하고 싶은 분들께서는 레이크록 자서전 사업을 한다는 것 이라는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근데 제목이 너무 그 뭐랄까 이렇게 좀 저속하리만치 어떤 목적성을 갖고 있는 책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 저속하지 않습니다. 그 순간순간 이제 비즈니스를 하면서 벌어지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에 대한 그 순간순간의 처방을 내리는 책이 아니라 레이크록이라고 하는 사람의 일대기를 통해서 사업을 한다는 것에 대한 본질적인 가치를 깨닫게 해주는 책이에요. 맥도널드를 창업한 사람이 레이크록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맥도널드를 지금의 전 세계적인 프랜차이즈 햄버거 레스토랑이 되게끔 만든 사람이 레이크록이더라고요. 그의 나이 오십삼 세에 맥도널드 햄버거 레스토랑에 가게 됩니다. 맥도날드의 햄버거를 먹으러 간 게 아니라 그때까지 레이크록이 팔고 있었던 밀크쉐이크 믹서기를 판매하러 간 거예요. 맥도널드 형제가 서너 개 정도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서너 개의 매장에 믹서기를 공급하게 되면 믹서기 판매가 증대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서 찾아간 거였습니다. 하지만 레이크록은 그 방문에서 훨씬 더 큰 수확을 얻게 되죠. 맥도널드라는 거대한 프랜차이즈 햄버거 레스토랑의 그 가능성을 엿보게 된 겁니다. 레이크록은 맥도널드 형제에게 제안을 하게 되죠. 맥도널드 신규 매장 개설 운영과 관련된 권한을 자기에게 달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의 여정은 우리가 이미 알게 된 지금의 맥도날드 이야기가 된 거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레이크록은 젊었을 때부터 이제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종이컵, 그리고 나중에는 밀크쉐이크 믹서기를 판매하게 됩니다. 그는 어떻게 보면 평범한 세일즈맨 직업을 가진 미국의 소시민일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오십삼 세라는 그 늦은 나이에도 맥도널드라는 엄청난 가능성을 발견하고 그리고 위대한 기업으로 만들어낸 거죠. 왜 성경에 그런 말 있잖아요. 시작은 미약하지만 끝은 창대하리라. 맥도날드가 그 레이크록의 시작이 그 진보할 수 있는 그 성경의 구절의 내용을 충실하게 따른 케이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서 성경 얘기가 잠깐 나왔는데 이 레이크록의 사업을 한다는 것이라는 책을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 유니클로 회장이 이 책을 자기 삶의 바이블이라고 한다고 추천사를 쓴 기록도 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저도 아까도 말했지만 제가 사업을 처음 시작했을 때 이 책을 읽지 않았기 때문에, 삶의 바이블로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사업이 실패했을 거라는 건 뭐 당연한 결과였을 것 같아요. 이 책을 읽으면서 좋았던 점에 대해서 몇 가지 찍어보자면, 첫 번째, 일 또는 잡에 대한 레이크록의 그 성실한 가치관에 대해서 좀 배울 수 있게 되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일 등 세일즈맨이 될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도 좀 저한테 얻는 바가 있었고요. 세 번째가 가능성을 발견하고 기회로 만들어내는 시각에 대해서도 배우게 되고요. 네 번째로 인재를 발견하고 인재들을 조직하고 그리고 그 조직이 기업이 되어가는 데에 필요한 원칙들에 대해서도 좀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점은 음, 레이 크록의 인생사를 놓고 봤을 때 그는 꿈조차 꾸지 못했던 어떤 불가능의 영역 속에서 위대한 기업을 만들어낸 걸 보고 제가 그때 오 년 전에 블로그에다 글을 쓰면서 불굴의 몽상가라는 표현을 썼더라고요. 불굴의 몽상가. 상상하지 않았으면 레이 크록은 맥도날드라는 위대한 기업을 만들어낼 수 있지 않았을 겁니다. 거듭 제가 아까 이제 두 번째 읽으면서 성취하려면 당연히 실패해야 된다라는 메모를 썼다고 했잖아요. 레이 크록도 지금의 맥도널드를 만드는 과정 속에서 무수히 많은 좌절을 겪었고 그 좌절들을 하나하나 성공의 경험으로 바꿔가면서 지금의 그 위대한 기업을 일궈낼 수 있었더라고요. 저도 어, 이천십오 년에 사업을 시작하고 이천이십 년에 손을 들고 그리고 제주로 내려온 지 그때부터 또 오 년이 지난 거예요. 지금 숙박업 영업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있는데 단순한 숙박업 영업으로 끝나지 않고 제가 하고자 하는 어떤 숙박업 형태가 있거든요. 어, 그것을 해나가기 위해서 준비라는 것들이 필요할 거고 그 준비에는 자본도 필요할 겁니다. 같이 일을 해나가는 사람들도 필요할 거고 제가 다시 어떤 기업을 만들어가는 비즈니스를 해나가는 과정들을 충실하게 기록으로 남겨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과정 과정 사이에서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되게 답답한 현실이 있어요. 그 현실은 흡사 지금 바라보면 오늘도 좌절, 내일도 좌절, 내일 모레도 좌절인 거예요. 그런데 좌절해서 실패했다고 그대로 포기해버리면 제가 원하는 북스테이 만들어내지도 못할 거고 제가 원하는 뷰티 브랜드 만들어내지도 못할 겁니다. 불굴의 몽상가였던 레이 크록처럼 저도 실패할 줄 알면서도 계속 해나가야 되는 거예요. 실패하는 과정 속에서 좌절하고 울고 싶을 때도 많지만 실제로 울기도 하고요. 그런데 성취하려면 당연히 거쳐야 되는 과정이더라고요. 실패한다는 건. 그래서 다시 한번 용기도 얻게 됨과 동시에 맥도날드라는 대브랜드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었는지 그 기록도 한번 살펴보고 레이 크록의 일대기를 통해서 그리고 그의 비즈니스 과정들을 통해서 네 가지 교훈들까지 얻을 수 있었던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사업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지금 현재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 또 성장의 내실을 더 단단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 기업가들, 그런 분들께서 이 책을 읽어보시기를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인사이트를 얻은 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